아니요, 이쪽 계시고, 예. 이쪽, 예. 회장님 이쪽으로 오시고, 예. 제 옆에 계시고, 예. 한 분이 이쪽으로 오시, 왼쪽으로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안신현 선배님께서 예.
여기.
이쪽으로 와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더욱 정의롭고 민주적인 사회로 만들기 위해 검찰 사법개혁 분야에서 앞장서고 있는 시민단체 사법정의 바로세우기 시민행동 상임대표 김한메입니다. 금일 어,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에 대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 공수처 고발 관련 어, 채해병 순직 사건 외압 관련해서 어, 박주민 의원실과 함께 또 해병대 예비역 연대와 함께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어, 박주민 의원님께서 간략하게 오늘 기자회견에 대해서 소개 말씀해 주시고 모두 발언 들은 후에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석자 소개해 드리면 어, 예, 저는 소개드렸고요. 또 함께해 주시는 저희 사생 회원 두 분 오셨고 해병대 예비역 연대 정원철 회장님 그 외의 회원분들 그리고 어, 김규현 해병대 예비역 연대 법률 자문역 어, 님 오셨습니다. 예, 그럼 먼저 박주민 의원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채해병 순직 사망 사건 그리고 그 사건에 대한 수사 외압 사건 관련해서 기자회견을 총 세 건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전에는 어, 여기 계신 기자님들도 보셨겠지만 황석영 작가님들을 비롯한 지식인, 종교인 어, 입장 표명 기자회견이 있었고요. 지금 이 기자회견이 있고 요거 끝난 다음에는 저희 더불어민주당 운영위원 차원에서 관련된 기자회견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기자회견을 계속하는 이유 무엇이겠습니까? 어, 지금 채해병 순직 이후에 진상이 제대로 규명되지 않고 있고 오히려 어, 그 진상을 제대로 밝히려고 했던 시도들이 곳곳에서 차단되고 있는 이 불합리한 상황을 타개하려고 하는 것이고 그 방법 중에 하나인 어, 특검법을 통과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어, 최근에는 어, 굉장히 놀라운 정황들, 놀라운 정황들도 더 드러났는데 어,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관이 이 채해병 사망 사건의 기록이 경찰로부터 국방부로 다시 회수되던 날 어, 공직기강 비서관, 비서관이 국방부 쪽과 통화를 했다는 그런 어, 정황이 새로 드러난 겁니다. 여기 계신 기자님들 다 아시겠지만 공직기강 비서관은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 본인의 업무와도 상관없는 그런 일에 관여한 것이고 어, 대통령실이 좀 이, 이 사건에 전방위적으로 개입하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어, 그런 의심을 사기에 충분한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진상규명이 안 되고 있는 이 답답한 상황을 반드시 저희가 특검법 통과를 시켜서 타개내겠다는 결의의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드리고요. 어, 그것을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공직기강 비서관에 대한 고발도 저희 당에서는 당연히 환영을 하는 바입니다. 아, 여러 가지 노력들이 합쳐져서 반드시 진상규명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자회견 순서는 먼저 어, 기자회견문 낭독을 공동으로 사생과 해병대 예비역 연대 정원철 회장님이 어, 기자회견 낭독을 해주시고, 이후에 어, 해병대 예비역 연대 법률 자문역을 맡고 계신 김규현 변호사님께서 어, 특검법 관련돼서 또 아, 마무리 발언 후에 기자님들의 기자 어, 질의응답을 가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어, 윤석열 대통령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에 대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 공수처 고발 기자회견문을 어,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해병대 예비역 연대 회장 정원철입니다. 기자회견문. 채상병 순직 사건 수사 방해의 최종 빌런은 대통령실인가? 대통령실은 더 이상 국민 조롱 말고 이제라도 사과하라. 사단장 한 명 지키기 위해 채상병 사건 수사를 조직적으로 방해한 대통령실, 국방부 등 철저히 수사하여 처벌하라. 해병대 제일 사단 소속 고 채수근 상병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오전 경북 예천 내성천에서 실종자 수색 임무를 수행하던 중 급류에 휩쓸리며 떠내려갔고 실종 열네 시간 만에 발견되어 해군 포항병원으로 옮겨졌으나 같은 날 사망했습니다. 위 사건에 대해 해병대 수사단은 즉각 수사에 착수하여 해병대 일 사단장까지 피혐의자로 포함하는 수사 결과를 국방부 장관까지 보고하였고 국방부 장관의 결재 사인까지 받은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석연치 않은 이유로 최초 수사 결과를 번복하기 위해 해병대 수사단을 압박했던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전 해병대 수사단장인 박정훈 대령의 진술서에 따르면 수사 결과가 갑자기 뒤집힌 칠월 삼십일일 상황은 이랬습니다. 오후 세 시 십팔 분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이 박 대령에게 혐의자와 혐의 내용을 다 빼라 이렇게 전화합니다. 이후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이 불러 박 대령이 집무실로 찾아갑니다. 김 사령관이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묻자 박 대령은 안 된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것이라며 도대체 국방부에서 왜 그러는 겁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김 사령관은 오전 대통령실에서 브이아이피 주재 회의간 해병대 일 사단 수사 결과에 대한 언급이 있었고 브이아이피가 격노하면서 국방부 장관과 통화한 후 이렇게 됐다고 말합니다. 박 대령이 정말 브이아이피가 맞습니까? 라고 묻자 김 사령관은 고개를 끄덕였다는 진술서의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 해병대 수사단은 당시 이종섭 국방부 장관의 지시를 어기고 채상병 사건을 경북경찰청에 넘깁니다. 그러자 반나절 만에 국방부 검찰단이 나서 수사 기록을 경찰에, 경찰에서 다시 찾아갑니다. 엠비씨 보도에 따르면 당시 관계자들의 통화 내역을 광범위하게 분석해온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가 국방부 유재은 법무관리관에게 한 휴대전화 번호로 여러 차례 전화가 걸려온 내역을 확보했습니다. 휴대전화 가입자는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으로 처음엔 전화를 받지 않다가 오후 늦게 통화가 이뤄진 내역이 나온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공수처는 두 사람이 평소 자주 통화하던 사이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공직기관, 공직기강 비서관실 행정관이 사건 이첩을 조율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경찰 파견 행정관이 국가수사본부 간부에게 전화했고 이 간부가 다시 경북경찰청 고위 간부에게 전화를 해 사건 이첩에 대해 전화가 갈 것이라고 전했는데 바로 같은 날 상관인 공직기관 비서관은 국방부 참모와 통화한 내역이 나온 겁니다. 실제로 경북경찰청 간부는 엠비씨와 통화에서 오후 한 시 오십 분쯤 유재은 관리, 법무관리관으로부터 연락을 받았다고 인정했습니다.
검사 출신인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은 폐지된 민정수석 일부 역할을 넘겨받아 대통령을 보좌해온 핵심 참모로 꼽힙니다. 유우성 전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의 수사 검사로서 증거 조작으로 논란에 휩쓰, 휩싸였던 인물입니다.
한편 국방부는 국방부의 수사범위 축소 압박에 반발하는 박정훈 해병대 수사단장을 보직해임하고 집단 항명 수괴 혐의로 형사 입건까지 했다가 항명죄로 죄명을 변경했습니다. 국방부는 결국 이 사건에 대해 현장 지휘 대대장 두 명만 과실치사 혐의를 적용하여 경찰로 이첩했습니다. 이는 애초 해병대 수사단이 국방부 장관에게 보고한 대로 임성근 해병대 일 사단장까지 수사 대상이었던 것에서 크게 축소된 결과입니다. 채상병 순직 사건과 관련하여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된 대대장 이 인 중 한 명으로서 채상병이 소속됐던 해병 일 사단 포 칠 대대 대대장이었던 이모 중령은 경북경찰청의 피의자 조사를 받기 출석하면서 채상병 사망 전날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팔일 임성근 사단장에게 많은 비로 수사작전 중단을 건의했지만 임성근 사단장이 거부했다. 군대에서 상급자의 지시 없이 대대장 단독으로 이런 작전을 강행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취지의 진술서를 언론을 통해 공유했습니다. 예, 다음 혐의로 피고발인 윤석열과 이시원을 공수처에 고발합니다. 일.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및 군사법원법 위반의 점. 고 채수근 상병은 집중호우 사태에 따른 민간인 구조활동 중 사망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유가족은 물론 국민에게 정부가 사고 원인을 철저히 조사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공식 발표한 바 있습니다. 대통령의 진상규명 약속에도 불구하고 국방부를 비롯한 정부 당국은 이 사건을 최초 수사하여 국방부 장관에게 보고하고 심지어 결재까지 받은 해병대 수사단의 수사 결과는 크게 축소되어 현장 지휘관이었던 대대장 두 명만을 과실치사 혐의로 경찰로 이첩하는 전형적인 난맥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위 고발 사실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국방부 장관까지 보고되어 결재 사인까지 득한 해병대 수사단에 의한 최초 수사 결과가 번복되고 심지어 결재 사인까지 득한 해병대 수사단에 의한 최초 수사가 번복되는 뿐만 아니라 심지어 개정된 군사법원법에 따른 정당한 경찰 이첩 조치마저 일련의 부당한 외압에 의해 보류되는 비정상적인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의 양심적인 폭로로 온 국민 앞에 에, 고 채수근 상병 사망 사건의 진상규명이 국방부를 비롯한 대통령실의 부당한 개입으로 방해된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방부는 박정훈 해병대 수사단장에 대해 항명죄라는 무리한 죄명으로 보복성 수사 및 처벌을 강행하는 치졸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피고발인 윤석열은 대통령으로서 자신의 막강한 직무 권한을 함부로 남용하여 임성근 해병대 일 사단장을 비호할 목적으로 고 채수근 상병 순직 사건을 원칙대로 철저히 수사하려는 박정훈 해병대 수사단장에게 수사 범위 축소 및 경찰 이첩 보류라는 의무 없는 일을 하도록 대통령실과 국방부를 통해 부당한 외압을 행사하고 심지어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에 대한 보복성 형사 입건을 강행하게 만드는 등 하였으므로 직권남용죄의 죄책을 져야 마땅합니다. 아울러 피고발인 이시원은 대통령의 핵심 참모인 공직기강 비서관의 자리에서 대통령의 직권남용 행위에 공하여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 등에게 외압을 행사하여 경찰로부터 사건 기록을 회수하게 만드는 등 채상병 사망사고 관련 책임자 처벌을 위한 수사를 방해하였으므로 공범의 죄책을 져야 마땅합니다. 이에 위처럼 피고발인들을 고발하오니 법 앞에 평등이라는 헌법 규정이 국민의 한 사람인 현직 대통령과 공직기관 비서관에게는 달리 적용되어 형사사법 시스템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더욱더 붕괴시키는 일이 없도록 피고발인들의 혐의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고 엄중히 처벌하여 주기를 사법정의를 바라는 수많은 국민을 대신하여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사법정의 바로 세우기 시민행동 해병대 예비역 연대. 이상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을 마치고 이어서 해병대 예비역 연대 김규현 법률자문역님께서, 어, 변호사님께서 나오셔서 어, 특검 관련 어, 발언하시고 어, 기자 질문 있으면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병대 예비역연대 김규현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지금 채해병 특검법 통과가 필요한 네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 신속한 사건 해결로 군을 본연의 자리에 돌려놓기 위해서 특검이 필요합니다. 공수처가 사건 접수 후 최초 압수수색까지 오 개월 걸렸습니다. 압수물 분석 완료에만 삼 개월이 걸렸습니다. 이제야 첫 소환 조사를 통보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몇 달 혹은 몇 년을 더 끌지 알 수가 없습니다. 채해병 순직 사건을 이첩받은 경북경찰청은 칠 개월 넘게 감감무소식입니다. 이에 반해 특검 수사기간은 이 개월, 대통령 승인을 받아 연장해도 최대 삼 개월입니다. 특검을 하면 삼 개월 안에 수사가 끝납니다. 해병대를 비롯한 군은 신속하게 본연의 임무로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 일원적 포괄적 수사 및 재판을 위해서도 특검이 필요합니다. 공수처는 이 사건에서 기소권이 없습니다. 공수처가 수개월, 수년이 걸려서 수사를 끝내더라도 공수처는 검찰로 사건을 송부해야 할 뿐입니다. 그러면 또다시 검찰 수사가 시작됩니다. 한편 검찰은 대통령 부인 사건을 이 년째 수사하고 있습니다. 야당 대표 수사도 이 년이 넘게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과연 언제 채해병 사건을 마무리 지을 수 있겠습니까? 과연 언제 되어야, 언제가 되어야 우리 군이 안보에 집중하고 정치인들이 국정과 민생에 집중할 수 있겠습니까? 게다가 이 사건 수사 대상에는 현역 군인도 포함됩니다. 현역 군인은 재판권이 군사법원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민간검찰이 아니라 군검찰로 사건이 쪼개져서 이첩될 수 있습니다. 그리 되면 이 사건 처리 권한을 지금 채해병 외압 사건을 만들어낸 권력자의 눈치만 보는 군인들의 손아귀에 넘겨주게 되는 꼴입니다. 이것을 공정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사건이 이리저리 쪼개지고 이송되며 유야무야되어서는 안 됩니다. 신속하고 일원적이고 포괄적인 수사와 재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모든 대상자에 대한 관할권과 기소권을 가진 특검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삼. 공정한 수사를 위해서도 특검이 필요합니다. 혹자는 야당이 특검 추천을 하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고 하고 이게 독소 조항이라고 합니다. 근데 현재 수사 중인 경북경찰청은 의혹의 당사자인 대통령실이 컨트롤합니다. 공수처장도 곧 대통령이 원하는 인사로 임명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공정합니까? 특검을 야당이 전적으로 추천하는 것도 아닙니다. 대한변협이 네 명 추천하면 야당이 두 명 추리고 대통령이 한 명을 임명하는 구조입니다. 최초 네 명을 추천하는 대한변협은 예로부터 다소 보수적 색채를 띄어왔고 그 집행부에도 대통령과 친분 있는 인사가 다수 포진해왔습니다. 이는 과거 국민의힘이 야당이던 시절 추진한 드루킹 특검 등의 임명 절차와 완전히 동일한 것입니다. 당시 문재인 대통령은 야당이던 자유한국당이 추천한 허익범 특별검사를 임명했습니다. 이를 두고 어느 누구도 독소 조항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수사 대상자가 수사관과 검사를 고를 수 있다면 그것을 공정한 수사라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번 특검법은 의혹의 당사자 측인 대통령에게 특검 임명권, 수사기간 연장 권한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정부 여당을 배려한 것입니다. 특검은 최소한 공수처, 경찰보다 공정할 것입니다. 사. 대한민국의 안보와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도 특검이 필요합니다. 채해병 사건은 정치적 사안이 아닙니다. 영부인 명품백, 주가 조작 사건 등에 비해서 정치적인 요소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이 사안은 국가를 위해 희생한 군인에 대한 예우의 문제이고 법과 원칙대로 사령관, 참모총장, 국방장관까지 보고하고 외압에 맞서서 당당하게 이를 처리한 강직한 군인에 대한 명예의 문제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여기까지 커지게 만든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부하가 죽었는데 하급 지휘관에게 책임을 뒤집어 씌우고 빠져나가는 장군들, 권력자 눈치만 보면서 바른 소리 한번 못하는 장군들, 외압에 맞서 바른 소리하는 부하를 지켜주기는커녕 사지로 밀어넣은 장군들, 그러면서 어디 가서 장군임네, 사령관임네 하면서 대접받으려 하는 그런 무책임한 장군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대한민국 국군을 좀먹고 진짜 안보를 위협하는 자들입니다. 대통령께서 밝힌 국정상이 여기에도 있는 것입니다. 특검으로 진실을 밝히고 군을 쇄신해야 합니다. 그것이 채해병의 넋을 기리고 대한민국의 자유와 정의를 구하는 길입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여야를 떠나 보수 진보를 떠나 나라를 사랑하고 우리 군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모두 함께 채해병 특, 채, 모두 함께 채해병 특검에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고 시간 관계상 다음 기자회견 곧바로 이어지므로 질문이 혹시 있으시면 백브리핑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